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피파온라인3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이제 마지막 경기들이 남았습니다. 총 8경기, F조, E조, G조, H조 이렇게 4조의 마지막 경기들이 남아있네요. 자, 나이지리아와 아르헨티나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로 제가 계속 해가지고 죽을 썼죠. 예, 보스니아한테 지고요. 이란하고 <laughs> 비기고, 그래서 1무 1패. 나이지리아 내가 왜 이란으로 했던가? 하여튼 이란으로 해가지고 나이지리아한테 이겼고요. 보스니아한테도 졌지. 2패구나. 나이지리아는 떨어진 것 같고 아르헨티나는 무조건 이겨놓고요. 예, 이겨야 되고. 보스니아가 그럼 2승이었던가? 2승. 이란이 1승. 1승 1무, 1승 1무였구나. 예. 그러네요. 예, 아르헨티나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왜 이렇게 저는 아르헨티나로 하면 플레이가 안 되죠? 좋았어. 마지막 기회입니다. 예. 아르헨티나. 아, 메시 안 되겠어요. 예. 저는 메시로 개인기를 부릴 수가 없으니까 메시로 뭐 잘 안 돼. 좀, 자, 공격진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죠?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도 다 바꾸겠어, 그냥. 라베찌를 대신에, 이과인도 잘해줬었죠? 라멜라도 넣어주고, 메시를, 그래, 미드필더에 넣어야겠다, 미드필더에. 그래, 아, 페레즈 대신에 메시를 넣겠습니다. 예. 자, 이 정도 자리가 좋겠고요. 라베찌가 잠깐만 오른발 쓰잖아. 아게로도 오른발. 이과인, 라베찌. 자, 디마리아가 그래도, 예. 마스체라노가 여기서, 예. 디마리아하고 메시가 뒤에서 받쳐주고, 마스체라노는 좀 수비적으로 걷어내는 그런 위치를 주고요. 그 다음에 수비는 로호. 아, 왼쪽 미드필더가 없어. 왼쪽 수비수가 아예 선수가 없어요. 아, 있긴 있구나. 안살디로 바꿔줘야지. 아, 중앙, 그리고 계속 골도 계속 먹고 있죠? 가레이, 페르난데스.
지금 뭐야? 보스니아한테도 두 골 먹고 이란한테도 먹고 안 돼, 얘들한테 안 되겠어. 차라리 그래, 데미첼리스가 좀, 데미첼리스 가레이. 차라리 키가 큰 애보다 좀 빠른 애로 넣어가지고 보자. 바네가 그래, 가고를 야, 계속 지금 졌어가지고야 어쩔 수가 없어. 가레 이런 애들 너무 느릴 것 같아. 192에 85. 헤딩 이런 거 좋은데 너무 느려. 가고로 바꿔. 아, 캄파나로가 있구나. 캄파나로를 넣을까? 그래, 캄파나로가 좀 낫겠다. 점프. 키가 좀 작지만 속력도 좀 나쁜 편은 아니고. <clears throat> 자, 로메로 골키퍼 안두하르. 그래, 능력치 좋으면 다 넣어줘 그냥. 자, 자세한 거는 사실 모르지만. 자, 사발레타, 데미첼리스, 캄파, 안살, 마스체라노, 메시, 디마리아. 자, 여기는 된 것 같고, 또 잘하는 선수들 누구야? 라멜라. 라멜라를 비글리아 대신에 이런 애들 또 미드필드에 세우면 좋죠. 뭐 알바레스. 잘 모르는 친구인데. 바네가. 아, 골키퍼. 가고, 페르난데스. 자, 몬티오, 도밍게스, 콜로치니, 페루치. 자, 센터백은 한 명 있죠? 됐어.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봅시다. 그래, 메시로 공격을 난 잘 못하니까, 라베치, 이구아인, 아게로, 디마리아, 메시, 마스체라노. 이렇게 해서, 이번 대회 아직 승리를 못 거뒀죠? 예, 나이지리아를 상대로 한번 첫 승리를 한번 노려봅시다. 자, 옷도 이렇게 입고. 자, 초록색이 너무 안 보여서 안 되겠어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laughs> 초록색은 풀 색깔이랑 섞여가지고 시인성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눈에 잘 띄는 색깔로 바꿔서 아르헨티나와 나이지리아 경기. 아르헨티나가 보스니아한테 지다니.
자, 브라질 월드컵 이제 조별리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경기의 중요성과 관계없이 정말 많은 관중들이 축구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 지금 월드컵 이틀째까지 갔는데 특별한 이변은 없었네요.
그렇습니다. 이 복선 토너먼트, 그러니까 16강 이후와는 조별리그가 좀 방식이 좀 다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승점 관리 중요하거든요. 이겨야 되겠죠.
칠레가 호주를 이기고 네덜란드가 스페인한테 큰 경기차로 이기긴 했는데 네덜란드가 스페인을 이긴다고 그래가지고 엄청난 이변이라고 말하긴 좀 어렵죠. 골차가 좀 대단하다는 거지. 예, 승리를 네덜란드가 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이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브라질 월드컵 검은 독수리 나이지리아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네, 논란의 여지가 없죠. 주심이 선수 코트를 선언합니다.
멕시코가 카메룬한테 이기고 예측될 만한 그런
빅터 모지스
결과예요.
완전히 제칩니다. 자, 이건 아르헨티나가 만들어냅니다.
그렇지. 아,
아르헨티나의 골, 기가 막힙니다. 자, 너무 멋진 골입니다.
야, 게임은 다르네요. 예, 게임은 달라.
아, 왜 많은 사람들이 저 선수를 지켜보는지, 왜 칭찬하는지 알 수 있죠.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아주 훌륭한 공격입니다.
예, 메시를 잘 사용도 못하면서 메시로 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시작하자마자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0이 됩니다.
좋았어요. 아게로와 이과인의 합작으로 1대0. 자,
모지스, 에메닉, 아메드 무사, 크리스티안 안살디,
아, 엄청 빠르죠? 예. 좋았어. 아, 공격수들이 그냥 게임
마르틴 데미첼리스, 사발레타,
보기에도 엄청 빨라요. 자, 데미첼리스.
안살디, 앙헬 디마리아.
근데 마스테노로 여기까지 왜 올라왔냐? 왜 올라왔지?
위험지역 바깥으로 멀리 걷어냅니다.
자, 디마리아.
사발레타, 리오넬 메시, 에제키엘 라베찌.
자, 패스도 잘 되고요, 이제는.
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움직임 이어갑니다. 자, 넓은 공간 찍어줍니다.
와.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대단한 갑니다.
우와. 야, 그냥 막 쏨 막 들어가네. 자, 디마리아, 예, 혼자서, 와, 저기다가, 이야, 저 구석에다가, 저기, 그냥 막 대네요.
2대0입니다.
아,
모지스, 신속한 리턴 패스. 자, 프리킥.
좋았어. 한번, 미안.
자, 선수 한 명의 그라운드를 벗어나고 이제 한 명 부족한 상태인데요.
원하지.
아무래도 치료를 받고 다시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빨간색 십자가였으니까, 예.
지금 이제 벤치 쪽에서도 좀 걱정이 큰데, 상황이 얼마큼 심각한지 모르겠는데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아마도 들어오지 못할 것 같네. 미안하다. 오!
자, 부상에 굴하지 않고 다시 한번 복귀 준비를 합니다.
이 경기에 뛰겠다라고 하는 의지가요, 상당하네요. 네.
자, 주심의 신호를 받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자, 라베찌하고,
계속 뛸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팀에게는 부담이네요.
아, 디마리아가 들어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네.
좀 더 길게 살걸.
디마리아.
어?
네, 올라갑니다.
옵사이드 아니야?
부심이 옵사이드 판정을 했습니다.
또 근데 디마리아 거기서 뭐하고 있었어? 빨리 올라와야지.
골키퍼가 맞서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부심이 고민도 하지 않고 길을 들었습니다.
저기서 뭐하고 있었어?
분명한 옵사이드.
골키퍼하고 뭐 얘기하고 있었어?
아, 지금 공격수 스스로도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위치였네요.
자, 이 차이 봐요. 예. 자, 여기서 지금 반드시 이겨야만, 예, 16강 진출에
이과인,
희망을 살릴 수가 있는데,
무사. 네, 깊숙한 태클. 하지만 휘슬 울리지 않고 경기 계속됩니다. 자, 패스 시도 하지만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갑니다.
좋아서, 아, 다행이네요. 뚫릴 뻔했는데 사이드가 완전히.
공소유권을 너무 쉽게 넘겨주는군요. 마스체라노, 마르틴 데미첼리, 파블로 사발레타, 에세키엘 라베치, 곤살로 이과인.
자, 사발레타.
아, 신중한 패스 연결. 네, 대단하군요.
좋았어요. 예, 슛까지는 일단 연결이 됐고.
골키퍼가 공을 확실히 잡아냅니다. 우고 깜파냐로, 앙헬 디마리아.
오, 그래서 뚫렸어.
찬스!
세 골!
골!
그렇지.
정말 오늘 쉽게 경기 풀어갑니다.
자, 이런 팀을 가지고 왜 제가 보스니아하고 <laughs> 이란한테도 그렇게, 예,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첫 골을 넣은 뒤에 또 얻었습니다.
경기를 지배하는 스타일이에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루처럼 마무리까지 되잖아요.
비빌됐을까? 아, 이상하네. 너무 잘 되는데 오늘은?
그러면은 상대는 그냥 무너져요.
3대 0입니다.
나이지리아가 그만큼 약한 건가?
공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자, 메시는 도대체 뭘 했는데 벌써 체력이 저렇게 달았냐?
빅터 모지스. 자, 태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대 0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을 끝냅니다. 자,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45분 동안은 완전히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 지금 수준차가 좀 낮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플레이한 경기가 거의 없었죠?
기울던 흐름이었는데, 사실 그
네.
나이지리아는 3패로 집에 가는구나.
한쪽에서는 기회가 왔을 때 딱 집중시키는 능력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쪽으로 조금 기울어 버리네요.
아, 여기서 조금 늦었나 싶었는데, 그래서 역시 능력치가 좋은 선수라 약간 긴 것 같았는데도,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 무리한 패스 슛이었는데도 다 성공시키는 거죠. 어떻게 보스니아한테 질 수가 있고 이란한테 비길 수가 있었을까요? 이런 팀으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앞서가고 있는 아르헨티나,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같은 사람이 하는데.
라베치, 이과인,
라베치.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아, 좋은 플레이, 좋은 패스, 정확합니다. 골키퍼 멋진 선방.
아하. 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네네. 자, 데미첼리스하고 캄파나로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캄파냐로, 크리스티안 안살디, 세르히오 아구에로,
뚫렸어. 아하, 파울 아니야?
아메드 무사, 크리스티안 안살디.
자, 우리 공이지?
네, 드로잉입니다. 페널티 박스 쪽을 향합니다. 에마누엘 에메니크.
오, 오, 야.
현재로서는 자기 페이스를 완전히 잃은 모습인데 이런 나쁜 상황을 좀 타개하고 치고 올라갈 타이밍이 필요할 텐데요.
잘했어. 예, 잘했어.
선수 본인도 중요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이 선수를 좀 더 끌어올려줘야 돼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최근에.
자, 볼 투입됩니다. 자, 상대의 공격적 의도를 읽었습니다.
디마리아, 일단은. 아, 아깝다.
자, 이번엔 상대에게 의도가 보였습니다.
좋았어. 뚫렸어, 뚫렸어.
절호의 기회입니다.
빨리 따라와.
좋습니다.
아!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아, 왜 옆에서 빨리빨리 따라와야지.
먹고 때린 것 같은데요.
내가 패스를 주지.
자, 지금 공 옆을 때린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너무 벗어났네요.
자, 선수들이 너무 공격이 잘 돼서 그런가요? 체력이 막 많이 떨어져 있다. 메시 대신에 라멜라를 넣어주겠습니다. 메시.
무사.
오,
네, 수비가 너무 어수선한데요. 모지스.
좋았어.
강력한 태클로 정확히 공 뺏어냅니다. 에제키엘 라베찌.
아,
이과인.
뚫어, 뚫어.
아, 정확히 읽었습니다. 위기 모면. 에메릭.
자, 지금 나이지리아도 급하죠? 아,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패스가 정확하게 안 돼.
패스 시도. 하지만 아웃하면서 소리로 넘어갑니다. 터치라인 벗어나서 스로잉.
저 공중에 저 이상한 점들은 뭐냐?
감독이 지금까지 선수들의 플레이에 만족을 했을 텐데 일단 선수를 바꿔줍니다.
라멜라가 이렇게 생겼냐? <laughs>
아무래도 이 리드를 굳혀보겠다, 이런 생각인가요?
아무리 그래도 너무 다른데요, 라멜라? 자, 이제 거의 경기가 마무리되는 것 같고요. 디마리아도 좀 너무 많이 뛰었나봐. 페레즈를 넣어주고, 라베치, 아게로, 라베치 대신에 팔라시오를 넣어주고요. 좋았어.
자, 감독이 선수 2명을 교체합니다.
자, 좀 더 득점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디마리아는 뭐 할 거 다 해줬죠? 뭐야.
자, 스로잉 선언됩니다.
자, 시간은 흘러가고.
다시 스로잉 됩니다. 아르헨티나가 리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대로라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아르헨티나.
자,
공격력 아주 무섭네요.
경기 시간 90분이 이제 막 지났습니다.
자,
에릭 라멜라, 아구에로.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는데 범접이 좋은 결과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좋았어. 페레즈 이제,
왠지 오늘 이 선수는 공을 좀 피해 다니는 것 같아요. 몸 상태가 그만큼
아, 아쉽다. 그냥 바로,
아메드 무사.
아, 이렇게 해서 후반에는 골을 못 넣고 말았네.
3대 0으로 경기 끝납니다. 멋진 경기를 한 선수들에게 팬들이 박수를 많이 보내주는군요.
자, 좋습니다. 아르헨티나가 그래도 나이지리아한테 화끈하게, 예, 3대 0으로 이기고, 역시
경기 끝납니다. 월드컵 무대 조별리그 경기에서 승점 3점을 따냅니다.
이 준비를 좀 많이 했었는데 결과가 그대로 나왔네요.
메시를 제가 잘 사용을 못하니까 메시를 믿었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조별리그 경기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수비수들도 게임상에서는 지금 주전들이 그렇게 능력치가 좋게 반영이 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야, 이런 슛은 사실 뭐 들어가기가 어렵죠. 아, 나이스 패스. 가볍게. 왼쪽에서 아게로하고 이과인이 완전히 뭐 다 깨줬네요. 누가 잘했어? 아, 이과인 좋았어. 득점을 2점이나 했으니까 디마리아도 한 골 했고, 어시스트 아게로, 메시, 디마리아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 짠. 자, 근데 아직도 몰라요 지금. 근데 16강 거의 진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자, 나이지리아가 3패가 됐고요. 3패가 됐고, 나이지리아는 1승 1무 1패고, 보스니아가 2승, 이란이 1승 있고요. 야, 여기 1승 1무가 있고. 아, 저도 이란이 보스니아한테 지더라도 골 득실차를 따지겠구나. 근데 아르헨티나가 골을 많이 넣었다. 아르헨티나가 지금 세 골을 더 넣었으니까 보스니아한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으면 이란이 올라가겠는데요. <laughs> 보스니아가 잘해줘야 돼. 아, 아르헨티나가 이런 상황에, 야, 1승 1무 1패를 해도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군요. 보스니아가 그냥 이겨도. 자, 미안해요, 아르헨티나. 자, 그러면 다음 경기는 보스니아와 이란의 경기입니다. 자, 사실은 별로 그렇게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아주 아르헨티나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경기가 됐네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경기에서 만나죠. 감사합니다.